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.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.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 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.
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.
그 주인이 이르되
그 주인이 이르되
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.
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.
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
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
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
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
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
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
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.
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.
그 주인이 이르되
그 주인이 이르되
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.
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.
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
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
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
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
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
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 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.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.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